오늘 해볼 월드컵은 세계 축제 월드컵, 이색 축제, 해외 축제, 해외 페스티벌, 문화예술, 버스킷, 버킷리스트, 유명한 축제, 죽기 전에 가야 할, 코로나 끝나면 가자. 코로나, 코로나, 그러고 보니까 코로나는 끝났니? 모르겠다. 그냥 뭐 또 하나의 감기처럼 자리 잡은 게 아닐까. 아무튼 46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켓 전쟁, 그리스 부활절, 브레겐츠 페스티벌, 오스트리아 오페라. 로켓 전쟁이 뭐지? 폭죽놀이인가? 그리스 부활절에는 서로에게 폭죽을 발사하나요? 어머 세상에. 지옥도 지옥도지 않냐. 뭐가 부활이야. 다 죽겠구만. 그 다음에 오페라. 뭔가 건축물이 노후화된 느낌이 좀 있긴 한데 음... 그래도 분위기만 따지면 부활절이 더 분위기가 좋아 보이는 걸까? 좋아 보이는 건 모르겠고 예뻐. 그럼 된 거야. 크리스마스 축제? 유럽? 유럽 전역? 유럽의 크리스마스 축제라 뭐가 독특한 건지는 잘 모르겠긴 한데 아무튼 오케이. 그리고 코첼라 미국 예술. 예, 코첼라라는 축제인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이 집어 넣어놓은 구조물들이 너무 적어가지고 무엇을 하기 위한 축제인지 전혀 예상을 못하겠어. 음악 축제인가? 크리스마스. 에딘버러 영국 예술. 에딘버러는 또 뭐지? 길거리 공연인가? 일단은 오케이. 그 다음에 일렉트릭 포레스트 EDM 축제? 숲에다 버리는 춤판인가? 음, 아, 뭐 그래도 분위기상으로 보면은 EDM 축제가 낫지 않을까? 몽테르 재즈 페스티벌, 스위스 재즈 페스티벌? 음, 재즈보단 약간 하우스 느낌인데 밴드 하우스? 대충 뭐 아무튼 그렇다는 거고. 버닝맨, 뭐 이거는 화재 일으키는 게 축제요?
야, 건물에다 불 붙이고 바라보는 게 예술이라니 심오하도다. 재즈 페스티벌, 베니스 카니발, 카니발 축제. 근데 카니발이 뭐지? 그냥 카니발이 축제 아니야? 음, 그냥 뭐 이탈리아 북축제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리우 카니발, 어, 삼바 축제 아니야? 이거 완전 축제는 삼바지. 송크란, 태국 워터 축제? 그 워터밤? 뭐 사람들 잘 즐기겠네. 그다음에 월드 클럽 클럽돔, 독일 EDM 축제? 음, 둘 다 막 끌리진 않는데. 축축해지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고 시끄러운 거 별로 좋아하지 않고. 뭐 그래도 작정하고 축제 가서 노는 거라면은 물축제가 그래도 낫지 않을까? 블리즈컨, 어, 블리즈컨. 이것도 축제라고 보면 축제지? 그렇겠지? 근데 블리즈컨 요새 잘하고 있냐? 요새 뭐 게임들이 막 구미를 당기는 그런 게임들이 잘 안 보여가지고 블리자드 쪽에. 일단 오케이. 그러면 니스 카니발, 프랑스 카니발. 오, 이것도 또 한번 좀 심오하구만. 블리즈컨. 후지락, 일본 락 축제. 오, 산 올라가서 보는 락이라. 이것도 새롭구만. 그다음에 삿포로 눈축제. 오, 눈축제 좋겠다. 테이스티 오브 시카고 미국 음식 축제? 미국 딱히 특별한 음식도 아니지 않나? 그리고 이런 거는? 약간 지역 축제인가? 뭐 대충 그런 느낌인 걸까? 그다음에 코미콘. 코미콘은 약간 미국식 오타쿠 축제 이런 느낌인 건가?
음, 난 코미콘이 재밌을 것 같다. 홀리 축제 인도 예술? 야, 뭘 뿌리는 거지? 모래인가? 아주 홀리하구만. 뭐야, 저 타지마할에 저렇게 사람이 꽉 차게 올라갈 수 있나? 일단 오케이. 그다음에 데프콘, 네덜란드 EDM 축제. 어, 홀리 축제? 일렉트릭 러브, 오스트리아 EDM 축제? 일렉트릭 러브라. 음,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EDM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뛰어노는 그런 축제인 것 같아. 그다음에 망통 레몬 축제. 오호라. 이거는 뭐 레몬 갖다가 뭘 하는 거지? 뭐 난 레몬 축제 재밌을 것 같다. 불꽃 축제, 마카오 불꽃 축제. 마카오 불꽃 터지는 거 자주 본 것 같아. 일단 경치가 예뻐. 그걸로 된 거 아니겠어? 그리고 대만 등불 축제. 오, 요것도 느낌 있다. 약간 낮에 배경 축제보단 밤에 배경 축제가 더 나한테 이 다가오는 것 같아. 불꽃 축제와 등불 축제. 이 그렇다면은 불꽃 축제? 독일 맥주 축제, 옥토버 페스트 이런 건가? 뭐 세계 맥주 맛보는 거는 흥미롭긴 한데 애초에 술을 그렇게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서 일단 좀 그렇고. 투모로우랜드 벨기에 EDM 축제? 야, 여기도 상당히 고저스하구만. 난 맥주 축제. 시끄러운 것보다는 내가 먹어보고 싶은 술 조금씩 마셔보면서 노는 게 재밌을 것 같아. 서머소닉 일본 락. 어허, 오케이. 발리톤 사운드 헝가리 축제. 이건 또 뭐지? 이것도 음악 축제인 것 같긴 한데 음, 뭐 분위기가 헝가리 쪽이 좋아 보여. 일렉트릭 주, 미국 EDM 축제? 이야, 왜 이렇게 사람들은 빠른 비트에 못 놀아서 안달인 걸까? 전 세계가 아주 열광하는구만. 그다음에 홀리씨 미국 크루즈 파티. 오, 크루즈? 크루즈 좋은데? 베개 싸움 축제는 또 뭐지? 베개 싸움에도 축제가 있어? 처음 알았다. 그다음에 송크란 뮤직 페스티벌 대만. 음, 이쪽은 뭐 둘 다 흥미가 확 오진 않는데 그래도 이 둘 중에서는 음악 축제? UMF 미국 EDM 축제? 야, EDM 축제에도 종류가 많다잉. 일단 오케이. 그다음에 시게체 페스티벌 헝가리 예술? 예술 축제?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올리고. 망자의 날, 멕시코 할로윈. 오호. 어떤 분위기로 가져갈지 좀 궁금하긴 하네. 그다음에 크린필드 영국 EDM? 야, 사람들 몰린 것 봐. 이게 다 사람들은 아니겠지? 사람들인가? 어쨌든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규모가 왜 이렇게 커? 근데 망자의 날. 베네치아 카니발, 이탈리아 카니발. 그다음에 로스켈데 덴마크 락, 덴마크 락. 야, 사람 진짜 많다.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모일 수가 있는 걸까? 벚꽃 축제. 이야, 이게 경치지. 여기가 거긴가? 그, 그, 어디였더라? 이름 까먹었다. 그 천수각인가? 아무튼 거기 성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모르겠다. 그다음에 앨버커키 국제 열기구, 멕시코 열기구 축제? 난 벚꽃 축제요. 수박 축제, 호주 수박. 이야, 대단하다. <laughs> 수박이 저렇게 나고 저렇게 쓴다는 게. 그 다음에 클라이막스, 네덜란드 EDM 축제. 난 수박 축제. EDC, EDM 축제. 키네틱, 엘리드? 엘럴드? 그 다음에 글래스톤베리 영국 음악. EDM보다는 차분한 쪽? 이치더시 싱가폴 크루즈 파티. 이야, 이야. 막 시설이 호화로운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상당히 즐거워 보이는 장소긴 하다. 그다음에 토마토 축제, 스페인 토마토, 아니, 크루즈 파티. 어, 뭐야, 올라왔네. 수박 축제와 맥주 축제. 그래도 맥주 축제? 궁금한 게 좀 있긴 하니까. 블리즈컨과 일렉트릭 포레스트. 블리즈컨? 리우 카니발과 몽트뢰 재즈 페스티벌. 카니발. 크리스마스 축제와 송크란 크리스마스. 레몬 축제와 눈 축제. 눈 축제? 불꽃 축제와 코미콘. 이 불꽃 축제? 시게즈 페스티벌과 홀리 축제. 홀리 축제? 베네치아 카니발과 글래스톤베리. 베네치아. 송크란 뮤직 페스티벌. 발리톤 사운드. 음, 발리톤? 로켓 전쟁과 벚꽃 축제. 벚꽃 축제. 홀리십과 망자의 날. 홀리십. 부전승? 벚꽃 축제와 홀리십. 이야, 이거는 벚꽃 축제? 크리스마스 축제와 홀리 축제, 크리스마스. 사보르 축제와 물꽃 축제. 이야, 오호. 요거는 불꽃 축제? 블리즈컨과 베네치아 카니발. 이 블리즈컨? 맥주 축제와 리우 카니발.
맥주 축제? 이치더십과 발리톤 사운드. 이치더십. 맥주 축제와 크리스마스 축제. 크리스마스. 블리즈컨과 이츠더십. 에, 에, 블리즈컨? 벚꽃 축제와 마카오 불꽃 축제. 오, 벚꽃과 불꽃. 이건 벚꽃. 경치가 남달라. 벚꽃 축제와 블리즈컨. 벚꽃 축제? 부전승? 벚꽃 축제와 크리스마스 축제. 이거는 벚꽃 축제인 것 같아. 랭킹을 한번 봐볼까? 크리스마스 축제가 1위고 벚꽃 축제가 2위네? 난 크리스마스 축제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잘 몰라가지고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픽률이 상당히 높네. 이치더십도 1, 2, 3위까지 정확하지 않지만 탑3는 맞췄는데 그리고 카니발도 그렇고 열기구는 좀 빨리 떨어지긴 했는데 삿포로 맥주 축제, 미국 EDM, 꼴등은 에딘버러? 길거리 공연은 빅률이 낮구나. 나 갑자기 궁금해졌어. 저 벚꽃 축제에 나오는 저 성 이름이 쿠로사키 성인가? 쿠로사키 성 아닌가? 벚꽃 축제를 검색해서 보자. 벚꽃 축제 성 히로사키구나. 잠깐만, 이거 맞아? 히메지 성. 나고야. 벚꽃은 뭐 여러 군데 피니까 모르겠네. 분명 이름을 들으면 알 텐데 히로사카 히메지 성 이렇게 이름이 확 그거가 아니지? 모르겠다. 한 곳만 있는 게 아니니까 성이 너무 많아.
뭐 대충 그렇습니다. 벚꽃 축제 경치가 예뻐가지고 골랐습니다. 한 번쯤 저 경치를 보고 싶긴 해. 근데 이거 하나 보자고 가는 건 좀 그만큼의 motivation이 생긴다면은 갈 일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